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이번 강의는 아이들 독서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해요. 아이들의 이런 문해력이나 아니면은 논술 이런 거에 많이 관심을 갖고 있죠. 또 아이들의 그 이해도 이런 것도 좀 올리려고 하는데, 학교에 가서 아이들이 이런 게 많이 딸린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 유아 시기부터 아이들 독서를 한다고 많이 읽히잖아요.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될 게, 책을 많이 읽어야 문해력이 증가를 해요. 이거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언제 시키냐가 중요한 거예요. 자, 성인도 책을 많이 읽어야 문해력이 증가가 되고 또 언어 능력이 향상이 돼요. 저같이 책을 아예 못 읽는 사람들은 좀 한계가 있어요. 말을 하는데 음, 좀 생각을 해야 되는 것도 많고, 말하는 중간에도 좀 뜸을 들이고 단어 습득도 많이 늦어요. 언어 능력에서 이 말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딸릴 수가 있어요. 근데 어차피 어머니들하고 상담할 때는 제가 아는 분야에 대해서 상담을 하기 때문에 저랑 통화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제가 말을 또 쉼없이 얘기를 해요. 그거는 제가 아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제가 아는 분야 외의 것을 얘기를 할 때는 말이 조금 느려요. 또 발음도 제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책을 많이 읽어야 되는데 저는 어차피 난독증으로 책을 못 읽으니까 뇌 관련 이런 거 할 때도 저도 책으로는 못 찾아보고 모니터에 있는 글씨를 많이 해요. 그래서 모니터에서 나오는 이 글씨랑 종이로 보는 글씨랑은 달라요. 모니터로 보는 거는 좀 미디어로 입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뇌를 먼저 써서 판독을 해야 되는 거고, 종이로 보는 글씨는 바로 좌뇌로 판독을 해요. 약간 달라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런 모니터나 또 태블릿이나 휴대폰이나 이런 것으로 많이 했던 아이들은 책을 많이 읽은 거랑 상관이 없이 학교에 가면은 문해력도 떨어지게 돼 있고, 책을 보거나 문제집 풀 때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고, 또 모니터 학습을 많이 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문장이 두 줄 이상 넘어가면은 무슨 뜻인지 더 모르게 돼 있어요. 그리고 학교를 가서 태블릿을 끄는 연습부터 해야 돼요. 모니터를 많이 보다 보면은, 그러니까 모니터는 많은 종류가 있어요. 티비도 있고요, 휴대폰도 있고, 태블릿도 있고, 이런 것들을 많이 보다 보면은 좌뇌 언어에 관련된 뇌가 많이 활성화가 안 돼요. 학교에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모니터를 많이 봤던 애들이 학교 가기 전에는 좀 똑똑한 것 같은데 그때는 두 개를 다 해요. 근데 학교를 가서 학교 수업을, 그러니까 학교 교과서나 문제집이나 또 시험 볼 때 많이 틀리게 되는 거예요. 자, 일단은 그래서 학교 가기 전에 모니터로 된 학습을 많이 했던 아이들은 책을 많이 익힌 거와 상관이 없이 학교에 가면은 어려움을 겪게 돼요. 모니터 학습을 끊는 이것부터 시작을 하신 다음에 책을 또 읽혀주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학교 가기 전에 요즘 뭐 엄마표, 그러니까 엄마라는 말을 이용해 가지고 또 많이 마케팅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엄마표라고 그러니까 아, 엄마가 무조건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마케팅을 하는데, 아이가 책을 읽는 거는 언제부터 해야 되냐면은 학교 간 이후부터 하는 거예요. 아이가 스스로 책을 읽는 거는 학교 간 이후부터. 학교 가기 전에 아이가 스스로 책을 많이 읽으면 많이 읽을수록 우뇌에 생각하는 능력이 오히려 떨어지고 뇌에 혼란이 와요. 아이 스스로 책을 읽는 게 엄마표가 아니라 엄마가 많이 많이 읽혀줘야 되는 건데, 주로 무엇을 많이 읽혀주냐? 네 살, 다섯 살 이전에는 무조건 동물들이 많이 나오는 걸로 읽혀줘야 되고, 다섯 살, 여섯 살 넘어서부터는 동화책 위주인데 이제 인물이 많이 나오는 걸로 권선징악 그 위주로 많이 읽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하나 알아줘야 될게요. 학교 가기 전에 아이들한테 가르쳐야 될 것은 도덕이에요. 예절. 학교 가기 전에 예절이 돼 있지 않는 아이들은 학교 간 이후에도 예절이 되질 않고 성인이 돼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준법은 언제부터 가르치냐? 일 학년부터 오 학년 사이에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데 부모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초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되면은 알 거 다 알 나이인데 쟤네들 왜 그래? 쟤네들은 혼나야 되라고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에요. 일 학년부터 오 학년까지는 아이들한테 법을 지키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고요. 학교 가기 전에는 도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착하게 해야 되고 남한테 배려를 해야 되고 이런 걸 가르치는 거예요. 학교 간 이후에는 법을 지키는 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가 호기심에 가게에서 과자를 훔친다든지 또 아이들하고 싸운다든지, 싸우는 것 자체가 폭행이잖아요. 훔치는 거 절도예요. 이런 거 있을 때 애들을 혼내라는 게 아니에요. 적절하게 타이르면서 안 그러게끔 얘기를 해야지, 거기다 대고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면은 그거에 대한 반항이 생겨요. 아이들끼리 싸웠다 했어요. 초등학교 이전에 애들끼리는 싸울 수가 있어요. 그 애들끼리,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끼리 싸우는 걸 폭행이라 하긴 좀 그렇죠. 근데 초등학교 일 학년 이후부터는 애들끼리 싸우는 거는 폭행이에요. 폭력행위란 말이에요. 거기서 우리 아이를 감싼다고 우리 아이가 잘못했는데 남의 아이를 혼내거나 우리 아이가 잘못한 거를 뻔히 알면서도 더 당당하게 나가거나 그러면 아이들이 이상한 걸 배워요. 폭력의 정당화를 배운단 말이에요. 아이가 잘못하면은 사과를 하는 이런 것들, 이런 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또 잘못에 대해서 인정을 하는 이런 것이 여덟 살이 넘어서 생겨요. 그래서 그런 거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덟 살, 그러니까 일곱 살에서 여덟 살부터 문장을 이해하는 베르니케 영역이 생겨요. 그때부터 아이가 스스로 책을 읽고 이해를 해야 돼요. 이해력이 딸려요? 그러면은 뭘 해야 돼요? 한자를 배우세요. 한자를 뭐, 뭐 굉장히 많이 배울 필요는 없고 한 오백 자 정도, 그 정도만 배워놓으면은 상형 문자로 어, 좀 힘들면은 그런 거는 학습지를 이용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학습지나 아니면은 뭐, 뭐 만화천자문인가? 어, 그런 거 이용해가지고 애들 책 읽으면서 한자를 습득하게 하면은 아이들의 어휘력도 더 늘고, 그런 걸로 아이들의 어휘력을 늘-, 늘리고 문해력을 늘리는 거예요. 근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학교 가기 전에 아이가 스스로 많이 읽다 보면은 오히려 아이의 문해력이 떨어지고, 왜냐면은 책이라는 거는 좌뇌예요. 미디어는 우뇌예요. 그러나 이 미디어를 쓸 수 있는 거는 언제부터 써야 되냐면 초등학교 오 학년 넘어서 책 보기가 어려운 아이들한테 쓰는 거예요. 책 볼 수 있을 때는 많이 책으로 정보를 습득하는 게 더 좋아요. 근데 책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은 아이들이 저처럼 이제 좌뇌는 이제 보는 능력이 많이 떨어지거나 또 난독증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모니터 학습을 해야 돼요. 모니터로 정보를 입수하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거 외에는 웬만하면 책으로 정보를 입수하는 게 더 좋아요. 그래야 언어 능력이 계속 활발히 발달이 돼요. 그래서 학교 가기 전에는 많이 읽혀줘야 되는데, 너무 사실적인 거, 또 너무 과학적인 거, 이런 거를 학교 가기 전에 읽다 보면은 아이가 책 보는 것을 더 즐거워하면서 움직이는 걸 싫어해요. 혼자서 뭔가 해야 되고 혼자 뭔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이런 것을 더 싫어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 가기 전에는 많이 읽혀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이랑 많은 대화를 하시는 게 좋아요. 아이랑 많은 대화를 했을 때 부모의 어휘력이 아이한테 흡수가 되고, 그것이 학교를 간 이후에 아이의 논리력이 증가가 되면서 부모한테 받았던 어휘력과 또 베르니케 영역에서 받아들이는 언어의 이해력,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서 말이 더 술술 나오게 되는 건데, 어렸을 때는 아이가 논리력이 너무 없어. 말하는 게 앞뒤가 안 맞고, 그거 당연한 거예요.
이 논리력이 언제 생기냐면 학교 간 이후에 생겨요. 그때부터고 학교 간 이후에는 아이가 말을 많이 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애가 얘기를 하는데 뭐 앞뒤 구분도 없고 뭐라고 하는데 와 장황하게 얘기하는데 말은 많아. 이런 아이들이 나중에 영어를 배우거나 또 외국어 다른 걸 배우거나 또 학교에 가서도 좀 논리적인 이런 것들을 배우면은 말을 더 잘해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게 싫어서 어렸을 때부터 강제로 뭐 논리적으로 한다고 어 그렇게 하다 보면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 오히려 어린 나이인데 학교 가기 전에 말을 단답형으로 하는 아이들, 책을 많이 읽혀주면요 애들이 단답형으로 얘기를 해요. 그리고 짤막짤막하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아 쟤는 너무 똑부러져 막 칭찬을 해요. 그거 칭찬할 게 아니에요. 그거 잘못된 거예요. 아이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거는 아이가 상상력도 없고 창의성도 없는 아이예요. 근데 이상하게 부모님들은 그런 거를 더 똑똑하다 생각을 해요. 그런 거는 학교에 간 아이들이 그랬을 때고, 학교 가기 전 아이들이 학교 간 이후의 아이들처럼 그런 행동을 한다? 그거는 문제 아들이에요, 오히려. 근데 부모님들은 그런 아이들을 원해. <laughs> 이게 웃긴 거라니까요. 우뇌가 망가진 아이들을 원해요. 그러면서 우뇌 교육 어떻게 시켜요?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뇌 교육 하다 보면 애들이 산만해져. 어, 근데 어떻게 하면은 산만해지지 않게 할까요? 라고 또 질문해요. 아니, 우뇌가 성장하면요 아이들이 산만해요. 원래 그래요. 근데 그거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부터 우뇌 발달을 안 시킨단 말이에요. 부모들이 하는 행동 자체가 우뇌 발달을 못하게 하는 것들이 책 많이 읽혀주고 너무 많이 읽혀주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몸으로 굳이 가서 뭘 하든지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걸 느껴요. 책에 보면 다 나오는데. 그래서 너무 많은 책을 읽혀줘도 안 좋아요. 적당량, 하루에 한 시간 정도, 그 정도만 읽혀주시면 돼요. 하루에 세 권 정도만 읽혀주셔도 한 달이면 구십 권이에요. 일 년이면요 거의 천 권이 돼요. 그 정도면 충분해요. 아니 일 년에 뭐 삼천 권, 사천 권을 읽어주려고 그래. 아, 그럴 필요 없어요. 아이들 한 시간 정도 책 읽혀주고 많은 대화를 하세요. 그리고 대화가 지겨우면요 아이들이랑 놀아주고, 그것도 힘들다 그러면 아이랑 놀러 나가세요. 그냥 멀리 가라는 것도 아니고 아이 손잡고 근처 마실 돌아다녀도 돼요. 산책하셔도 되고. 아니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은 강아지를 매일매일 산책을 가면서 아이 키울 때는 아이 데리고 이렇게 돌아다닐 생각을 안 해. 그것도 웃긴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 손잡고 동네 한 바퀴 도는 게 책 한 시간 읽어주는 거 그만큼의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랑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얘기하고, 또 차가 많이 돌아다니면 위험하다는 것도 인지를 시키고, 또 봄, 여름, 가을, 겨울 주변이 많이 바뀌잖아요. 또 주변도 공사에서 새로운 게 들어왔다 그러면 어 저거 바뀌었네 이런 얘기도 한번 해보고, 그래서 주변에 대한 이런 것도 좀 각인 좀 시키고, 어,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책을 수십 권, 하루에 수십 권씩 읽혀준다고 아이가 똑똑해지지 않아요. 오히려 너무 많은 독서를 시키면은 아이들한테 좌뇌 편향적인 아이가 돼요. 이런 좌뇌 편향적인 아이가 학교 가기 전에 되면은 나중에 또 문제 현상이 일어나는데, 지금 또 벌써 십오 분 강의가 넘어가지고 그거는 요 다음 번 강의에서 왜 아이들한테 조기 교육을 하면은 십오 세 이후에 무슨 문제가 터지는지에 대해서 강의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건 뇌 그림이 필요해서 그건 칠판 강의를 할 거예요. 하여튼 이 독서는요, 아이 스스로 읽는 독서는 초등학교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하시고요. 초등학교 이전에 아이가 독서를 한다는 거는 이미 그 전에 아이한테 한글 교육을 일찍 시켰다는 거고, 한글 교육을 시키는 동안 아이랑 트러블이 있던 집안도 있을 거고, 또 아이가 또 잘 맞아서 빨리 했다고 하면은 그만큼 빨리 독서를 시켰기 때문에 아이가 우뇌 발달이 안 됐을 가능성도 굉장히 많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아이가 노는 것 같이 보여도 그게 노는 게 아닐 수도 있어요. 할 거 없어서 지루해서 그냥 이것저것 끄적끄적 만지는 거일 수도 있어요. 노는 거라는 것도 아이가 놀더라도 뭔가 목적을 갖고 놀아야 돼요. 그런데 할 거 없어서 끄적끄적 놀았다? 그건 노는 게 아니라 시간 때운 거예요. 하여튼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독서는 언제부터? 학교 간 이후부터 하시는 게 원래 정상적인 뇌 발달 과정에 맞는 거예요. 학교 가기 전에 많은 독서를 아이한테 스스로 읽게끔 하면은 오히려 우뇌 발달에 악영향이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네, 이것으로 강의 끝마치도록 하고요. 또 궁금하신 점은 밑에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조기교육 업체에서 하는 말들 믿지 마시고요. 또 요즘 들어서 나오는 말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뻥이니까 믿지 마세요. 부모님들이 똑똑해져야 아이가 더 똑똑해지고 이런 조기교육 업체에서 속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